다른 공간에 다른 시간이지만 내 사랑이 맞을 거야. 바람에 스치는 너의 향기로도 난 너인 걸 알 수
내 이름은 해수. 그쪽은 내 몸종인 채령 씨.
네가 산 건지 I don't know. 너를 보면 설레는 이유 나를 스쳐 지나가도 돼. 네가 날 다 잊었으니까 네가 기억할 때까지 나는 너를 테니까 그때여 나를 바라봐줘요.
다른 아이 같다.
여전히 그때도 나를 사랑하나요?
어이쿠 저런, 날 기다린 게냐?
눈을 보고
황장이 날 그리 대한 계집은 네가 처음이었다.
웬일이니?
숨겨지지 않아요.
네 덕에 팔을 건졌으니 내 기억할게. 이제 네 목숨은 내 목숨과 같다. 내가 죽더라도 넌 꼭 구할 거야.
천년만 지나봐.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실을 절대로 잊지는 마.
황제는 무슨. 그러니까 그냥
위해 모든 걸 바칠 수 있었던 내 지우지 마.
막 살아. 오케이?
내 맘속에 언제부터 네가
오케이?
오케이.
산 건지 I don't know. 너를 보면 설레는 이유 나를 스쳐 지나가도 돼. 네가 날 다 잊었으니까 네가 기억할 때까지 나는 너를 기다릴 테니까. 같은 공간 같은 시간 함께 있잖아. 함께 있잖아. 언제라도 내 곁에 와 너의 자리로. 따따라따라 따라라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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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위해서 그대여 나를 바라봐줘요. 여전히 그대도 나를 사랑하나요?
날 믿고 나가지 않겠니?
여덟째 왕자님 말이야. 어떤 분이야?
고려 최고 사내시죠.
11살이었다. 처음으로 생명을 거둔 나이가 11살이었어. 내 손으로 내 가족을 지켜냈으니 기뻤다. 자랑스러웠다.
계속 기억하시잖아요. 잊지 못하는데 어떻게 마음 편한 거예요.
그리워 눈물로 산다 해도 우리 흩어지는 바람 같아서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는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멀어지는 인연은 잡을 수가 없어서 그대를 보내는 마음.
떨린다. 이 사람은 변하지 않아. 날 상처 주지 않을 거야.
다음 눈이 올 땐 이 길을 다시 걷자.
기다리겠습니다. 불안하단 말을 하기 싫어서 기다려달라고 했습니다. 어쩐지 어긋날 것만 같아서.
왜 직접 나서진 못하십니까? 황후님이나 집안을 붙잡습니까? 황실 사내들이 비겁해지는 이유는 늘 똑같습니다.
흩어지는 바람 같아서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는 길 같아서.
전에 그러셨죠. 송악을 떠나 둘이 마음 편히 살자고. 이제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봤자 또 다른 상황이 생길 거다. 다른 길은 없어.
변하셨네요. 제가 알던 황자님이 아니십니다. 이제 예전 같은 마음으로 황자님을 대하긴 어렵겠습니다.
기어이 그에게 갔어. 내겐 황희와 마음 둘 다 가지려는 건 욕심이라더니 넌 황제의 여인이 됐다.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지?
황자님 탓이 아니라 순리이고 운명입니다.
떨어지는 꽃잎 같아서 가여운 사랑 이대로 끝내야만 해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날이 오면 그땐 헤어지지 마요 나의 사랑.
이번 생은 끝났다.
너 다신 내 눈에 띄지 마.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 살고 싶은 게 죄야? 난 이해할게요. 황자님 지금 그 마음이 얼마나 괴로울지 알 것 같으니까.
그만해. 내 것이다.
황자님까지 절 도와주실 줄 몰랐어요.
남에게 휘둘린 인생 겪은 걸로 모자라서 이젠 보는 것도 싫어. 그 사람이 너인 건 왠지 더 싫다.
넌 이 흉측한 얼굴이 아무렇지도 않은 거냐?
흉이 있건 없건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 황자님이 좋은 사람이라는 것이 저한테 더 중요합니다.
언젠가 성악을 떠나더라도 여기에 널 꼭 데려오고 싶었어.
독이 든 걸 알면서도 차를 나른 제가 의심받을까 드신 겁니까?
허튼 소리.
왜 그러셨습니까? 내가 뭐라고 목숨을 거십니까? 이러면 왕자님을 외면하기 점점 힘들어지는데.
해줘야 해요. 내가 아니니. Remember love you, I love you. 사랑인 줄 믿었고 운명이라 불렀죠. Remember love you, I love you. 그대 눈동자 속에 내가 살고 있는데 나에게만 대답해줘요. 휘청이는 날 붙잡아줘요. 내 사랑, 내 사랑.
하여튼 죽어라 말은 안 듣지.
난 숨을 꼭 참고 그대를 바라보네요. 세상이 꼭 멈춘 것처럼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나를 못 본다 해도 내 마음은 그대를 향하네.
보고 싶었다. 생일 선물로 좋은 구경 시켜줄게.
그댈
사왕자님 글씨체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습니다.
아픈 일이야.
그분에 대해 모르는 게 더 많으면서
비우지 못할 마음이란 건 참 슬픈 일이야.
다 안다고 착각했나 봐요. 물 닿은 곳에 이르러 앉아보니
그대여
구름이 일대로다. 물 닿은 곳에 이르러 앉아보니
잊지는 말아요.
구름이 일대로다.
멈춰지지 않는 사랑.
널
그대의 눈동자
은혜한다.
날 바라보고 있네요. 내 맘을 다 아는 것처럼
제가
멀어지려 해도 기억들이 우리를 묶고 있죠.
위로 말곤 해드릴 게 없어서 혼인하기 힘듭니다.
다른 공간 속에 나
나의 황후는 너뿐이다.
비우지 못할 마음이란 건 참 슬픈 일이야. 그대여
네 마음속엔 언제나 우리뿐이었어.
잊지는 말아요. 멈춰지지 않는
다신 널 보지 않는다.
인생은 꿈과 같습니다. 아직도 내 마음을 다 갖지 못했다 오해하고 원망하나요? 사랑하다의 반대는 미워하다가 아니었어요. 버리다였습니다.
그댈 잊는다는 건 어려운 일이야.
여전히 사랑합니다.
또 뒤돌아서
빗속에서 모든 걸 내버리고 내 곁에 섰을 때, 날 위해서 날아오는 화살에 몸을 던졌을 때 당신을 평생 잊을 수 없게 됐습니다.
그대를 사랑하게 되길 바래.
부인, 나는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허나
제가 더 많이 연모하면 되는 것을.
고향에 가자면서요. 지금 가요.
떨어진 꽃잎은 홀로 남아 외로워 슬픈
지키고 싶은 걸 지켰으니 대가를 치러야지. 여한이 없다.
나로 인해 누군가 죽을 줄 알았다면 다시 살겠다는 욕심을 내진 않았을 겁니다. 이 모든 게 꿈이었으면, 깨어나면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으면.
멈춰. 돌아서. 오면 잊지 못하잖아.
잊을 겁니다. 다 잊을 거예요. 꿈에서조차 모두를.